네, 안녕하세요. 전브라더스 목공팀입니다. 이번에 잡사이트 실전 꿀팁 두 번째 영상을 마련해 왔습니다. 시리즈물로 제가 기획을 했습니다. 석고보드에 관련된 마킹해서 재단하는 거를 두 편으로 준비했고, 천장과 벽면 이렇게 시공하는 것으로 두 편 준비했고, 마지막으로 석고보드를 시공하고 나서 개구부나 콘센트, 마구리 부분에 cutout tool을 이용해서 따내는 것까지 총 다섯 편을 준비했고요. 그냥 심심풀이로 보셔도 돼요. 전브라더스 목공팀은 이렇게 석고보드를 시공하는구나. 보시면 좋은 게 다섯 가지 시리즈 중에 두 개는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와우.
소소하지만 아마존에서 제거 구매하면서 같이 더 구매했어요. 모든 석고보드 시공 과정을 마스터하신 분이라도 나눔 이벤트는 챙겨가시면 좋으니까 영상을 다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은 석고보드를 마킹하고 재단하는 그 마킹하고 재단하는 꿀팁을 보여드릴 건데, 목조주택 현장은 대부분 사십팔 사이즈에 천이백이십에 이천사백사십짜리 석고보드를 사용하니까 바닥에 적층해서 놓고 사용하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세워놓기에도 키가 천장에 닿기 때문에 대부분은 가로로 벽에다 기대어 놓는 방식입니다. 그렇게 해야 쌓기도 편하고 재단할 때도 편해요. 근데 인테리어 현장은 대부분 석고보드 삼십육, 구백에 천팔백짜리를 사용하니까 대부분 세워놓거나 바닥에 쌓아놓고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타입에 맞게 제가 재단하는 팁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 볼 건데, 첫 번째는 벽에 가로로 기대어 놓은 석고보드를 재단하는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다른 거 없어요. 사실 이번 시간은 엄청난 노하우나 내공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 제품만 소개하는 걸로. 에드마에서 나온 앵글 스퀘어인데 이런 제품이 많이 있어요, 시중에. 근데 북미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인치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에드마는 프랑스 제품이라 유럽은 metric 미터를 사용하니까 우리나라와 동, 동일하게 표기가 밀리미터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아이의 장점은 뭐 견고하겠지만, 단점은 목조주택에서도 삼십육짜리의 석고보드를 많이 사용하니까 고정되어 있는 T-square를 사용 못합니다. 왜냐면 천이백이십이다 보니까 석고보드를 바닥에 이렇게 놨을 때 사용을 못해요. 왜냐면 이게 바닥보다 더 내려가 버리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깊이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구백짜리 석고보드 자른다 하면 이렇게 해서 구백짜리 딱 해서 바닥에 닿지 않게끔 해서 석고보드를 가로로 자를 수 있거나,
그냥 각은 이렇게 주는데 사십오 도로 주는데 좀 끼고 하는 게 괜찮다 이거.
이렇게 지금 많이 높, 높잖아요.
이게 이제 석고보드라고 가정하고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자르면 되겠죠? 아니면 마킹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있고 이 눈금을 이용해서 여기도 마킹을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 점이 굉장히 저는 좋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워져 있는 석고보드, 지금 이게 이제 가로로 눕혀져 있다고 가정했고, 세워져 있는 석고보드여도 이런 식으로 해서도 마킹을 한다든지 재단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다재다능한 친구입니다. 이 깊이 조절이 되는 것과 표기가 metric으로 되어 있다는 게. 다 사용했을 때는 고정 형태는 부피를 많이 차지하잖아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부피도 많이 차지 안 하게끔 이렇게 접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갖고 다니면 차량에 실을 때도 공간을 덜 차지합니다. 그리고 얘가 사십오 도, 이런 식으로 하면 사십오 도로 마킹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삼십 도로도 마킹을 할 수 있어요. 이 눈금이 있어서 각도를 표기할 수 있는데 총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칠십오 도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을 가져하실 수 있어요. 이게 직각이 안 맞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조립 형태는 신뢰가 안 간다. 그래서 제가 한번 직각이 얼마나 안 맞는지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쯤에다가 표기를 했고요. 이 부분을 자로 한번 재보겠습니다. 삼백육십. 아, 굉장히 정확하게 직각이 나옵니다. 삼백육십. 하단도 동일하게 삼백육십이 나와요. 묻지마 중국 제품 같은 경우는 직각이 안 맞는 걸로 알고 있는데 확실히 이름 있는 회사다 보니까 직각이 굉장히 잘 맞습니다. 구매했는데 직각 안 맞으면 저한테 말씀하세요. 제가 제 거랑 바꿔드리겠습니다. 농담이고요. 구매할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릴 테니까 여기서 구매하시면 돼요. 어, 저도 제 돈 주고 직접 구매한 제품인데 굉장히 만족했고 인스타그램에도 여러 번 올렸고, 어, 이 석고보드 시리즈 준비하면서 사실 얘를, 이건 사실 꿀팁이 아니니까 안 넣으려고 했는데 몇 부작을 준비하다 보니까 재단 단계에 얘를 넣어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촬영하게 됐습니다. 이제 다음부터는 진짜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꿀팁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석고보드를 재단할 수 있는 이 제 나름대로의 꿀팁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